한국인들은 얼죽아잖아요.
그렇죠.
얼어 죽어도 <laughs> 아메리카노 좋아하는데.
맨날 자주 설사하고 과민성 대장증후군 있고 배탈 자주 나는 사람이 먹으면 안 좋겠죠.
네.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께서 가장 잘 아셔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뭐는 뭐에 끝내준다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 제가 최근에 어디서 봤는데 그 한의학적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안 좋다고 들었어요. 차가워서.
차가우면 기본적으로 안 좋겠죠.
모든 사람한테 다 안 좋아요.
아니습니다. 몸 뜨거운 사람 상관없습니다.
아, 뜨거운 사람한테는 괜찮아요?
예, 매 변비가 심하고 더위 많이 타는 사람한테는 괜찮겠죠. 단 사상의학적으로 태음인일 경우에 한해서, 예, 커피는 태음인 음식이거든요.
태음인이 괜찮다.
태음인들한테는 찬 음식이, 찬 아메리카노든 따뜻한 핫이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 원래 한국인들은 얼죽아잖아요.
괜찮습니다. 그렇죠.
얼어 죽어도 <laughs> 아메리카노 좋아하는데.
맨날 자주 설사하고 과민성 대장증후군 있고 배탈 자주 나는 사람이 먹으면 안 좋겠죠.
네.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께서 가장 잘 아셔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뭐는 뭐에 끝내준다는 없습니다.
뭐는 뭐일까?
예, 절대적인 건 없다는 얘기죠. 인삼은 누구한테나 다 끝내준다. 아이스, 커피는 심장, 심장병을 예방하기 때문에 매일 하루에 한 잔씩 먹어도 좋다. 이런 건 없다 이 말씀이죠. 체질이 있단 말씀이죠.
그거는 커피를 파는 사람들이 광고를 하는 마케팅 수단인 거고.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를테면 뭐 무슨도 마찬가지예요. 한때 옛날에 우리 육각수 되게 유행했었죠. 그거 공복에 냉수 먹으면 좋다 이렇게 해갖고 면역력 좋아지고, 맨날 내가 설사하고 추위도 많이 타고 찬 것만 먹으면 별로 안 좋은 사람이 아침에는 공복에 냉수 먹으면 좋겠습니까? 안 좋겠죠. 그런 사람은 몸이 뜨겁고 변비도 심하고, 그죠? 맨날 에어컨 틀어야 틀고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는 좋겠죠.
어, 그러면은 그거는 찬물 샤워는 몸에 좋은 건가요?
네.
그것도 마찬가지죠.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습니다.
어,
그 뭐는 뭐에 끝내주는 게 절대주의라 그래요. 상대적으로 생각하셔야죠. 상황적으로. 그럼 사랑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약이에요, 독이에요?
엄청 그거는 말로 표현해서
그것도 약도 되고 독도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무조건 좋아, 무조건 나쁘거나.
좀 어려운 얘기로 하면 무유정법이 정법이라고 그랬어요. 옛날 말로 하면 정해지지 않은 법이 바른 법이에요. 일이 정하는 순간 이거는 진리가 아닌 거죠.
동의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죠. 뭐 일반인들께서는 잘 모르시지만 제 같은 경우에 그 애인 한 사람은 불교 신자, 한 사람은 기독교 신자였어요.
옛날에요?
두 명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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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환자분 중에 커플이 왔는데 한 분은 기독교 신자, 독실한 기독교 신자고 한 분은 불교 신자세요.
예,
그래갖고 결혼하기 전부터 가정의 분란이 양집안부터 분란이 많으셨어요.
예.
그래서 결국 그걸 못 이기고, 못 이기고 둘이 부부지간에 맨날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그게 사랑이 독이, 사랑이 꼭 좋은 거예요?
음,
뭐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그렇지 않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절대적인 건 세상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이 많아져서 좋겠죠. 돈이 많으면. 근데 그것 때문에 사기도 당하는 거고, 남들이 와서 나를 해코지하는 수도 있고, 내가 어느 순간 로또에 됐어요.
네.
오백억짜리.
근데 그걸 알고 내 아들을 납치범이 납치해서 돈을 요구해서 우리 아들이 죽었어요. 그럼 그 돈이 과연 좋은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 사람은 그전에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면 과연 돈이 꼭 다 좋은 건가요? 그렇지는 않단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약이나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어려운 얘기로 절대주의라고 얘기해요. 절대로 뭐는 뭐에 끝내준다, 이런 건 없어요.
그쵸.
똑같은 얘기가 근본주의예요. 지금 지구상에 일어난 이탈리아 팔레스타인 전쟁도 바로 그 근본주의의 싸움 때문에 절대로 끝나지 않는 거예요. 한민족이 멸해지지 않으면 절대로 끝내지 않, 그건 끝날 수가 없어요. 그런 게 제일 중요하신 거죠.